안녕하세요. 예, 구불구불한 선과 다채로운 색으로 시각적인 이미지를 다양하게 변주하고 있는 최형섭입니다. 저는 국내에서 불교미술, 불교회화를 전공했어요. 그리고 동시에 불교학도 전공을 해서 종교적인 미술을 하다가 프랑스에서 공부한 지도교수님의 추천으로 프랑스로 유학을 떠나서 프랑스에서 현대미술을 공부하고 프랑스의 감성을 어, 배우고 한 십 년 정도 공부를 하고 올해 한국으로 귀국을 했습니다. 저는 불교를 단순히 종교라고 생각은 안 하고, 불교는 단순히 그러니까 우리 삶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전제가 좀 고통스럽다는 전제에서 나온 종교라고 표현을 하는데, 단순히 이거를 어떤 신에게 바란다기보다는 본인과 본인의 마음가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고통받는 그런 마음을 해결할 수 있다는 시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미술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렇게 정형화돼 있고 규칙이 있어서 폐쇄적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상에 있어서는 오히려 더 자유로운, 좀 이렇게 시야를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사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불교 사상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세상을 이루는 그런 어떤 진리나 그런 공통적인 어떤 법칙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불교회화에서 계속 연습을 해왔던 이렇게 구불구불한 선을 긋는다든지, 그럼 흔들림 없이 이제 긋는 선을 오랫동안 이제 그 트레이닝을 많이 하다가 선에 대한 탐구로 나아가게 됐죠. 그리고 그 선에 대한 탐구를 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불구불한 선이 더 매료를 느꼈어요. 동시에 종교적 내지는 좀 세상 전체를 통찰해서 보려는 시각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 세상은 빛과 소리처럼 그 파장으로 이루어졌다라는 생각이랑 맞물리게 됐고, 그래서 제가 긋는 선을 그런 구불구불한 선을 통해서 변화하고 있는 상황, 우주의 그런 상황 자체를 회화로 가져와서 길게 연작으로 다양하게 변주해서 화폭으로 이미지적으로 나타내고 싶다는 화두? 어, 화두를 지닌 것 같아요. 특히 제가 프랑스에 유학을 갔을 때 처음부터 파리에 있었던 건 아니고 프랑스 남부의 마르세유라는 도시에 있었어요. 그 마르세유라는 도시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 일이 해가 쨍쨍하고 지중해 쪽빛 바다가 되게 찬란하게 이렇게 넘실거리는 휴양지이면서 꼭 우리나라의 부산 같은 느낌의 도시였어요. 근데 그 도시에서 한편으로는 되게 정신없는 그 동네이면서 동시에 그 반대쪽으로는 그 광활하게 펼쳐져 있는 그런 파도와 그런 자연 환경을 보면서 주로 보는 게 그런 수평적인 선들, 그리고 넘실넘실대는 파도, 구름도 있고 그런 풍경에 비슷하지만 또 매번 그렇게 바뀌어가는 풍경을 보면서 어, 이 자체가 우리 삶과 닮았다. 우리 삶도 내려가면서 올라가면서 계속 흔들리면서 나아가잖아요. 약간 그런 속성을 이런 구불구불한 선과 자연에서 오는 그런 수평선에서 영감을 받아서 작품으로 활용을 해서 어, 스며들게 해보, 해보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작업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계속 질문을 해봐요. 왜 내가 구불구불한 선을 탐구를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가장 확실한 건 본인 성향에서 끌어나와서 그걸 작품으로 표현되는 게 가장 자기다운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직선에 대해서 조금 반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선이라고 하면 조금 제 기준에서는 조금 차갑고 이성적이고 건축이나 이제 도시계획에서 많이 사용하는 느낌? 되게 이성적일 것 같은 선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하지만 세상에서 꼭 필요한 선이기도 하죠. 반면에 구불구불한 선은 무언가 조금 더 생명력 있고 그 변화를 내포한 선이라고 봐요. 왜냐면은 세상은 뭐 빛도 그렇고 소리도 그렇고 결국에는 보이지 않는 파장에 의해서 우리가 인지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파장이 또 어떻게 흔들리냐에 따라 또 다르게 변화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떠한 선보다도 가능성을 내포한 선, 그게 구불구불한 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구불구불한 선을 다시 말해보면은 구불구불한 선 안에는 세상이 계속 변화하고 있듯이, 지금 이 순간 매 초마다 변해가고 있듯이 메시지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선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게 많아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지중해 바다, 코로나 시기를 해외에서 보내다 보니까 크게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 작업밖에 없겠더라고요. 근데 그 시기 때 학교도 문을 걸어 잠궜고, 그래서 할 수 있는 거는 산책하는 거, 그리고 자연 풍경을 많이 보는 거. 해외에서 당장 전시도 하고 싶고 뭐 학업도 빨리 마치고 싶은 상황에서 그 코로나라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떠한 큰 사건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인데, 그 상황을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그저 그냥 하루하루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집중해서 기존에 해왔던 걸 꾸준히 해나가는 거니까, 근데 그 답을 바다에서 많이 찾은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는 그림자에서부터 빛까지라는 그런 주제로 정했는데요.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림자하고 빛이 있으면은 빛을 먼저 말하잖아요. 좀 이렇게 밝은 부분을 먼저 말하게 되는데, 제가 그림자를 먼저 강조한 거는 빛도 빛이지만 빛이 있다면 그 반대되는 속성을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걸 잊고 살아가는데, 보통 우리가 편의상 두 개로 나누는 뭐 선과 악이라든지 뭐 저 사람은 좋고 저 사람은 나쁘다는 보통 그런 식으로 두 개를 나누는데, 그런 속성이 어, 결국에는 같지만 우리가 좀 간과하고 어, 살아가는 것처럼 이번 전시가 그런 대비되는 속성을 은유적으로 나타내 제 유리창에 있는 작품을 통해서 관람객분들께 어, 그런 생각을 던져줄 수 있는 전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